네, 프린스턴 교정을 걷고 있는데요. 이쪽은 이제 스테디움이고요. 여기가 이제 메인 교정입니다. 정말 멋있죠? 지금 대학 애플리케이션 지금 이제 입학 이제 신청하는 시즌이라, 지원하는 시즌이라 지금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구경 온 사람들도 많은 것 같고 이쪽 뮤지엄인 것 같고요. 그리고 교정을 걷고 있는데, 아, 교정 정말 멋있죠? 가을의 풍경이 느껴지지 않습니까? 낙엽이 정말 산처럼 쌓여 있습니다. 낙엽 반 사람 반입니다. 사람이 너무 많아서요. 주차하기도 힘들 정도였어요. 네, 이렇게 걸어보니까 아, 삶의 여유가 느껴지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도시한 그런 분위기가 있고 또 대학 캠퍼스가 너무 이렇게 거대하진 않아요. 그래서 호젓하게 걷는, 산책하는 재미가 있는 곳인데 낙엽이 이렇게 색깔이 이제 곧 낙엽질, 단풍이 이렇게 들어있는 모습이 참 멋있고, 지쳤던 이 맨하탄에서의 어떤 취재 활동이 오늘.